나와 내 가족이 생활하는 소중한 공간, 집. 그 집의 분위기를 새롭게 확 바꿔주는 놀라운 인테리어의 세계.
공간은 삶을 담는 그릇입니다. 저는 그 그릇을 디자인하는 사람이에요.
빛을 잃은 공간에 생명을 불어넣는 공간의 마술사. 시공 현장을 누비며 고객의 삶을 디자인하는 꾼.
천 원을 쓰시든 일억을 쓰시든 결국은 그런 돈의 가치에 비해서 우리가 더 큰 만족과 행복을 드리는 그것이 바로 핵심일 수 있겠습니다.
클래식과 모던의 조화. 주거 공간에 새로운 가치를 더하는 꾼의 디자인 철학은 무엇일까?
그 집에서 살아가시는 분들의 삶을 디자인하는 것, 그게 바로 인테리어입니다.
서울시 관악구의 한 사무실. 이른 아침부터 늦은 밤까지 매일같이 치열한 회의가 반복된다는 이곳에 고객의 입소문을 타고 성장한 인테리어 업계 꾼이 있다.
저는 한 십육 년 됐고요. 저희가 지금 한자리에서는 십 년 동안 운영을 해오고 있습니다.
꾼의 성공 비결은 유행하는 디자인을 쫓기보다 고객의 삶 속에서 인테리어의 답을 찾기 위해 노력한 덕분이라는데,
진짜 저는 이 인테리어가 종합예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분야만 잘해서 되는 게 아니라요. 모든 분야가 조화롭게 그 일이 제대로 되었을 때 완성되는 게 인테리어입니다. 저희 현장 가서 한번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꾼을 따라 도착한 곳은 인테리어 시공이 한창인 주상복합 아파트. 서울 시내와 초록공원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탁 트인 전망의 그림 같은 집.
여기를 의뢰하신 고객분은 부부신데요. 따님이 있고 어머님, 아버님이 사시는 오 인 가족분이십니다.
오인 가족, 삼 대가 함께 생활하기 위해 장만한 집. 서로 다른 세대가 함께 살아갈 집인 만큼 가족 맞춤형 인테리어와 공간 배치가 필요했다고 한다.
기존의 주방은 이렇게 안쪽에 있었어요. 여기가 이제 주방의 개수대, 여기가 이제 인덕션 라인이었단 말이죠.
인테리어를 결심하게 된 큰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주방의 위치 때문이라는데,
집이라는 공간은 가족이 있는 거잖아요. 이 가족 구성원들이 정말 한데 잘 어울려서 행복할 수 있는, 그래서 저희가 이런 해결책을 좀 냈습니다. 바로 이 주방을 거실의 최전방인 앞쪽까지 최대한 끄집어내는 거죠.
구석에 있던 주방의 위치를 집 중앙으로 이동시키는 과감한 디자인. 이러한 주방 형태는 대면 주방이라는 이름으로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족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는 디자인 중 하나라는데, 하지만 수도의 위치를 옮겨야 하는 큰 공사인 만큼 시공 안정성을 꼼꼼하게 따져야 하는 작업이라고 한다.
가장 중요한 건 지속성이 있는 공간이지 않나 싶습니다. 아무리 좋은 디자인, 아무리 비싼 자재를 갖다 놔도 뭔가 떨어지고 쉽게 망가진다면 그건 가치가 없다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 결국 좋은 디자인은 좋은 시공성에서 온다고 좀 보거든요.
꾼의 인테리어 철학은 단순히 예쁜 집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기본이 탄탄하고 시간이 지나도 쉽게 변하지 않는 지속 가능한 아름다움을 설계하는 것, 공간 속에 행복이 머무는 집을 만드는 것이라고 한다.
이 집, 호텔 같은 고급스러움, 럭셔리, 안락함까지 요구를 해주셨는데요. 모든 게 담겨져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고급스러움과 안락함을 동시에 담아냈다는 집. 불이 켜지자 드러난 집의 모습은 호텔 스위트룸 못지않은 품격이 묻어있는데, 거실 등 대신 실링팬이 돌아가고 은은한 간접 조명으로 한층 더 고급스러워진 분위기. 직선과 곡선이 조화를 이뤄 감각적으로 완성된 디자인 속에는 사용자를 위한 세심한 배려가 곳곳에 숨어 있다고 한다. 하나부터 열까지 고객의 니즈에 맞춘 인테리어의 완성.
이 고객분과 인테리어 계약을 하고 나서 굉장히 많은 미팅이 있거든요. 이 미팅을 하면 할수록 니즈 같은 것들을 저희가 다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만 제대로 된다면 이견이 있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미팅, 사전 미팅에 굉장히 시간과 노력을 쏟고 있습니다.
충분한 미팅과 도면 공유, 그리고 지속적인 소통을 통해 고객의 만족을 넘어섰을 때 비로소 좋은 인테리어가 완성된다고 말하는 꾼.
이 타일과 이 강마루의 라인을 보면 지금 굉장히 잘 맞췄거든요. 영 점 일 밀리미터의 오차도 없이 잘 맞췄기 때문에 시야적으로 편안한 겁니다. 하이엔드 디자인이라고 저는 말을 할 수 있겠어요.
꾼의 감각과 시공 기술력으로 완성한 공간. 시선을 사로잡는 디자인과 보이지 않는 디테일까지 생각한 이 집에는 시간이 지나도 쉽게 변하지 않는 아름다움과 여유가 담겨 있다고 한다.
이 인테리어라는 게 아무래도 전문적인 영역이다 보니까 일반인들이 아실 수가 없어요. 그렇다 보니 계약 단계, 진행 단계에서도 많이 좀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럴 때마다 좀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건 이 현장에서 충분히 확인을 시켜주고 어김없이 좀 보여드리고 있거든요. 공사 중에 저희는 저희 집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혹여 이제 고객분이 오실 때도 우리 집 오셨어요? 이렇게도 하거든요. 정말 우리 집 같은 마음으로 해야지 공사가 잘 될 수 있습니다.
치열한 인테리어 업계에서 오랫동안 고객에게 인정받을 수 있었던 비결은 바로 고객의 마음을 진심으로 이해하는 것.
제가 현장 감리를 직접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현장들을 많이 다닙니다. 주인 없는 가게는 망할 수밖에 없어요. 대표인 제가 직접 감리를 해야 현장들이 잘 나오게 됩니다.
좀 기억에 남는 분 있으세요?
어떤 고객이 이제 저희한테 오셨는데 평생 살 집을 만들어 달라고 좀 하시더라고요. 아, 평생 살 집? 인테리어의 본질적인 가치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해본 계기가 되었어요.
아침부터 밤까지 고객과 소통하며 쉼없이 인테리어 현장을 누비다 보면 무겁게 깨닫게 되는 사실 한 가지. 그것은 우리가 디자인하는 공간이 누군가의 소중한 삶의 터전이 된다는 것.
고객님의 집이기도 하지만 또 하나의 저희의 작품이고 자부심이기 때문에 저희가 힘들고 <laughs> 말고를 떠나서 저희는 저희가 맡고 있는 현장의 퀄리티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만족하시는 현장, 저희도 만족할 수 있는 현장을 위해서 더 신경 써가지고 진행하는 편입니다.
우리가 들인 시간만큼 고객의 집은 더 좋아지고 아름다워질 것이다. 그거는 불변의 좀 법칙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어떻게 보면 이런 꼼꼼함이 저희가 살아남는 방법입니다.
누군가의 삶이 머무는 공간에 가치를 더하기 위해 오늘도 두 발로 디자인을 완성하는 꾼에게 인테리어란 어떤 의미일까?
정말 평생 모은 돈으로 집을 매매를 하는데 그 집에서 누구나 행복하게 계시고 싶어 하실 거잖아요. 안 그럴까요? 집이 얼마가 됐든 인테리어를 얼마를 들였든 이 집 안에서 내가 편안하게 행복하게 쉴 수 있는 그런 인테리어를 하는 사람으로 남고 싶습니다.